야, 이현승, 나 너한테 할 말 있어. 너 혹시 그때 기억나? 우리 일 학년 이 학기 기말 때 시험 끝나서 밤새 술 먹고 새벽에 기숙사 들어간 적 있잖아.
나 잡아. 아, 같이 가.
그땐 어라? 이런 것도 할 줄 알고 얘도 남자네 그랬다? 맞다. 그리고 우리 동아리 엠티 때 그때 나 유명했잖아.
어, 아, 어,
혼자서 소주 일곱 병 마시는 애라고.
야, 한재인!
방귀 마.
너 지금 청 선배가 자꾸 난리 났어. 야, 장난 아니야. 선배가 너 오늘 보내려고 작정했던데? 쓰리랑쓰리 다 붙고 있어, 지금.
넌 알잖아, 내 주량. 그거 다 거품인 거. 아, 이제 죽었구나 싶었지.
너 이제 큰일 났다 진짜.
아, 어떡해. 아, 씨.
아, 몰라.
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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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 야, 아, 잠깐만. 야, 아, 야, 아!
그땐 너한테 빚지는 게 많구나 그런 생각했던 것 같아.
야, 한재인 못 봤어?
네, 못 봤는데요.
끝이야?
네?
아니, 못 봤으면 끝이야?
아, 옆방에 살아있는 사람 많던데 같이.
너 같은 친구가 옆에 있어서 든든하다.
여기.
뭐 그런? 나 전남친이랑 헤어진 날은 기억나? 야, 나 오빠랑 결국 깨졌어. 술 마시러 가자.
나 오늘 여친 만나기로 했는데.
그땐 뭐랄까 좀 섭섭했어.
야, 이것 좀 봐봐. 아, 너무 귀엽지 않냐? 어, 수염 있는데도 귀엽냐.
근데 여자들끼리도 친한 친구가 다른 애랑 친하면 질투나고 그러잖아.
아, 세상에.
귀엽네. 난 그런 건 줄 알았지. 안 그래? 내가 널 좋아할 리가 없잖아. 우린 친군데. 그럴 리가 없지. 근데 이상하게 널 볼 때마다 섭섭한 거야. 그래서 나도 모르게 자꾸만 널 봤다가
야, 여기는 치킨 쿠폰 네가 다 썼지?
아, 그거
아.
문득 화도 났다가
아, 맞다. 나 수업 있어.
맨날 같이 있던 동방이 어색하기도 했다가 도대체 왜 이런 건지 내 감정에 맥락이라고는 없는 거야.
소비자 결정력
아, 아니, 슈크림 네 거였어?
아, <laughs> 아, 너 다 먹어. 근데 넌 더 맥락 없이 이러더라.
대박.
하긴 대박이지. 이상하잖아. 내가 너를 좋아한다고 하면. 우린 친하고 넌 여자친구가 있고.
대박!
야! 아, 그 내가 마지막 남은 유종차 좀 먹었다. 아이씨, 내가 사놓으면 될 거 아니야. 진짜 치사하게들 왜 그래?
괜히 나 혼자 헷갈리는 건데 너까지 헷갈리게 하면 안 되니까. 일단 그렇게 넘어갔는데. 근데 우는 네 여친 앞에서 안절부절 못하며 달래주는 너를 보고, 그 여자애를 소중하게 안아주는 너를 보고 생각했어.
죄송합니다.
괜찮아.
집에 데려다주고 올게.
응, 가. 저게 나였으면 좋겠다. 그때 알았어. 내가 너를 좋아하고 있다는 걸. 근데 이거 네 앞에선 절대 말 못하겠지?